이제 3번을 보시게 되면 0도씨 1기압에서 얘가 문제상에서 어떻게 돼 있냐면 얘가 11.2리터래. 하고 많은 숫자 중에 왜 11.2리터라는 말이 왜 나왔을까? 라고 했다라면 아까 몰수는 어떻게 구했더라? 몰수는? 그치, 분자량분의 질량으로 구했죠. 오케이. 그리고 또 하나 1몰일 때 1몰이 차지하는 부피는 얼마냐면 그래요. 22.4리터입니다. 이건 숫자야. 상수니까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숫자예요. 그런데 지금 여기서 11.2리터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알 것 같아. 하고 많은 숫자 중에 왜 11.2리터를 갖고 했을까? 1몰이었을 때가 22.4리터라서. 그럼 살짝 너희들 머릿속에 아, 얘는 0.5몰을 얘기하는 건가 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그 상태에서 연소될 때 이산화탄소의 분자수, 그리고 이 이산화탄소의 분자의 수를 물어봤어. 나온 김에 1몰이 차지하는 부피는 22.4리터야. 이 1몰이 가지고 있는 1몰의 개수는 얼마니? 6, 몰라도 돼요? 이건 다 외우는 거 아니야. 6.02 곱하기 10의 23승 개라고 합니다. 외우지 말라 해서 저거 어려워. 저 숫자 어떻게 다 기억해? 외우는 거 아니야. 알려준다. 그냥 관계만 따져주면 돼. 패턴만 잡아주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서 봐봐. 아까 처음에 뭐라고 돼 있어? 누가 됐던 다 뭘로 바꿔줘라? 몰수로 바꿔라. 난 몰수로 계산을 했어. 그럼 다시 뭘로 바꿔? 뭐를? 물어보는 걸로 대답해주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이 11.2리터니까 0.5몰인 거지요. 끝났어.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구할 수는 없잖아. 그러면 얘가
실수, 이건 진짜 실수예요.
그게 빠른 인정하면 내가 화가 덜 나지. <laughs> 지가 이거
아니, 진짜 실수예요.
순간 내가 멈춘 것 같아. 실수야.
아니, 진짜 실수예요.
그럼 펜을 안 잡는 건 어떻게 생각해?
그건 안 돼요.
그럼 핸드폰을 잡아.
아, 그거 더 싫어요.
너 이런 나쁜 남자한테 매력 느끼면 안 돼. 혼나.
저 착해요. 아니, 애가 좀
그리고 형한테 쓰레기라고 하고 여동생한테 쓰레기라고 하는 착한 우리 박시연.
욕 안 하는 게 어디예요?
욕을 안 하는 게 어디예요? 저 논리는 뭐지? 자, 그러면 지금 바꿨어. 부피를 뭘로 바꿨어? 몰로 바꿨어요. 그러면 여기서 1 계수비가 몰수비니까 여기서 계수비가 몰수의 비는 얼마야? 1대 3인 거죠.
근데 얘가 갖고 있는 개수는 실제 몰수는 얼마예요? 실제 몰의 개수는 0.5몰인 거지요. 그러면 여기는 몇 몰이어야 돼? 1.5몰이어야 1대 3이 나오겠네. 오케이. 이게 두 번째 패턴이에요. 마지막에 세 번째. 이 나온 얘를 가지고 물어보는 게 뭐야? 개수로 물어봤어. 근데 알겠지만 이쪽에 써놨으니까 1몰일 때가 얼마야? 6.02 곱하기 10의 23승 개라고 했거든. 근데 지금 몇 개 있어요? 1.5몰 개 있지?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? 1.5에다가 곱하기 6.02 곱하기 10의 23승 개라고 해도 되고요. 1.5몰 이렇게 해도 되고요. 그러면 여기서 봐봐. 부피를 어떻게 줬다? 부피를 몰수로 바꿨지요. 그 수, 몰수를 가지고 어찌 했어요? 계산을 했지요. 그 계산한 그 몰수를 다시 뭘로 바꿨어? 분자의 개수로 다시 체인지를 걸었죠. 요거, 요거, 요거. 아까랑 똑같네. 아까쯤에는 질량을 몰수를 계산한 다음에 그 몰수를 다시 질량으로 바꿨잖아. 이번엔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부피를 물어봐 놓고는 개수를 물어봐도, 아니 부피를 물어봤으면 부피로 답해야지 왜 부피를 물어봐 놓고 개수가 몇 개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해? 그럴 수 있다라는 거지. 이 패턴 때문에. 오케이. 또 그 밑에 것도 요것도 지금 잊어버려도 되지만 그냥 나온 김에 살짝 외워준다라고 생각하면서 기억하자. 그 다음 이제 4번까지 하고 또 보도록 할게요. 4번을 보십시다. 교재 없어도 돼요. 자, 여기서는 어떻게 22g C3H8이 얼마? 22g. 그럼 우리 빨리 뭘로 바꿀 수 있어? 0.5몰이라고 바꿀 수가 있겠죠? 아까 했으니까. 인데 거기서 뭐라고 돼 있냐면 산소는 몇 리터니? 필요한, 그때 필요한 산소의 부피는 이라고 물어봤어요. 부피. 그러면 여기서 보자. 지금 여기서 보면 몇 대 몇이야? 얘가 하나일 때 산소가 5지. 그러면 지금 몇 대 몇인 거야? 지금 C3H8일 때 산소가 1대 5인 거죠. 근데 여기 지금 얘를 어떻게 질량을 몰수로 바꿨어요? 그럼 몰수 대 몰수니까 0.5일 때 5몰일 때 산소는 몇 몰인 거야? 2.5몰인 거 인정합니까?
인정했죠? 지금 몰수와 몰수로 계산을 했어. 그래서 한번 끊었고 1번 패턴, 2번 패턴, 그다음 3번 패턴으로 가자. 그러면 물어본 게 산소란 말이지? 그러면 2.5몰이라고 하는 아이를 뭘로 바꿔줘야 돼? 부피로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. 근데 부피가 1리터 1몰일 때 22.4야. 그럼 2.5니까 어떻게 하면 돼? 2.5 곱하기 22.4리터. 이게 하면 답이 된 거네. 똑같네. 이번에는 똑같이 질량을 알려주고는 부피를 물어봤어. 그러면 뭘로 바꿔? 뭘로 바꿨지? 몰과 몰의 관계식으로 정리했지? 몰을 부피로 바꿨지. 아까랑 다 똑같아. 앞에 얘가 누구냐 누구냐만 차이 있는 거지 패턴은 똑같다라는 거. 오케이. 요거 하나는 좀 잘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